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다현과 빈예서가 보여줄 놀라운 무대와 그들의 반짝이는 음악 여정을 새롭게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아직 무대가 열리지 않았는데도 이미 수많은 팬들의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그만큼 두 사람이 전해줄 감동과 재미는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두 가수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조화롭게 융합시켜 마치 오래전부터 서로에게 꼭 맞춰온 것처럼 놀라운 하모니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매력은 이번 무대에서 더욱 극대화될 예정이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최근 트로트 씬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빈예서는 독특한 톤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많은 사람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예술혼이 깨어나고 동시에 새로운 미래의 가능성까지 엿볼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빈예서 특유의 울림 있는 목소리는 한번 들으면 잊기 어려울 정도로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김다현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폭넓은 스펙트럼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맑고 청아한 음색 속에 깊은 감정을 담아내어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곤 하죠. 두 사람이 만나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한 무대를 선사하면 과연 어떤 시너지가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특히 1월 27일에 펼쳐질 특별한 공연은 단순히 두 사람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장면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무대는 두 사람의 개성과 예술적 감각, 그리고 한국 전통 미학과 현대적인 감성이 완벽하게 녹아든 패션까지 결합되어 한편의 예술작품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전통 한복의 우아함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스타일을 선보인다고 하는데, 맑은 이미지와 섬세한 톤을 가진 그녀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반면 빈예서는 활기차고 자유분방한 포인트를 더해 전통을 단순히 옛것으로 고정시키지 않고 살아 움직이는 에너지로 표현해낼 것이라고 하네요. 두 사람의 패션이 만들어낼 강렬한 인상 역시 또 다른 감상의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팬들의 마음을 흔드는 핵심은 바로 음악이죠. 김다현과 빈예서가 함께 선택한 곡은 사랑, 가족, 그리고 재회에 대한 묵직한 감정을 담은 발라드 계열의 트로트로 단순히 즐기기 좋은 멜로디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순간 마음 한편이 짠해지는 여운을 줍니다. 한국뿐 아니라 일본 팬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도록 두 나라의 전통적 감성을 절묘하게 섞었다고 하니 국외 팬들의 호응도 예상됩니다.
이 곡에는 김수희의 고유한 음악적 세계가 진하게 스며있고 이건우가 쓴 가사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깊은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노랫말 하나하나가 전해주는 애틋함과 서정적인 아름다움은 듣는 이의 가슴을 파고들어 오랫동안 잊히지 않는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번 공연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춤입니다. 중요한 요소가 될 안무는 두 사람이 오랫동안 호흡을 맞추며 갈고 닦아온 결과물로 섬세한 감정 표현부터 강렬한 무대 장악력까지 고루 담아낼 예정입니다. 김다현의 우아하고 부드러운 동작은 마치 깃털이 바람에 흩날리듯 자연스럽게 감정선을 이끌어가고, 빈예서는 특유의 에너제틱하고 열정적인 움직임으로 무대를 한순간에 압도합니다. 이들이 함께 춤출 때는 단순한 무대가 아닌 노래와 일체가 된 예술적 퍼포먼스로 승화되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관객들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몰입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무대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두 사람은 혹독한 날씨 속에서도 연습을 거듭하며 서서히 무대를 완성해왔다고 합니다. 특히 공연을 준비하는 동안 폭설이 내리거나 강추위가 이어지는 날에도 김다현과 빈예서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같이 연습실을 지켰다고 하네요. 차가운 손끝과 발끝을 녹일 수 있는 건 오직 음악에 대한 열정과 팬들을 향한 사랑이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순간입니다. 연습 도중 부상이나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서로 곁에서 격려하고 의지하며 무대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고 하니 이들이 보여줄 진정성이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특히 김다현이 연습 중에 넘어졌을 때 빈예서가 바로 옆에서 그녀를 일으켜 세워줬다는 이야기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도 감동적인 에피소드로 널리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무대 파트너가 아니라 서로의 열정을 나누는 동료이자 친구이기도 합니다. 함께 겪은 어려움과 시련을 딛고 더 단단해진 우정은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무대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그들의 모습 자체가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누군가의 진심이 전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음악의 위력을 실감하게 되는데 이번 공연은 바로 그런 진심의 결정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제 곧 다가올 1월 27일의 공연은 음악만큼이나 팬들과 함께 쌓아온 소통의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더욱 가치가 큽니다. 김다현과 빈예서는 그동안 다양한 무대를 통해 관객과 호흡하고 즐기는 법을 배웠고 온라인을 통해서도 적극적으로 팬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들의 노래가 힘든 일상 속 작은 위로가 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잊고 지냈던 꿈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죠.
그러한 서로 간의 응원과 사랑이 한데 모여 상징적인 무대와 공연을 탄생시켰습니다. 두 사람이 무대 위에서 보여줄 모든 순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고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의 완결된 서사로서 관객들의 가슴에 각인될 것입니다. 때로는 감미롭고 때로는 벅찬 감정이 물밀듯이 밀려와 눈시울이 붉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공연은 그저 슬픔이나 회한을 노래하기보다 그 감정들을 어떻게 예술로 승화시키고 서로를 이어주는 소통의 매개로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장이 될 것입니다. 한국적 정서와 현대적인 표현 방식이 섞여 그려낼 이들의 무대는 분명 시대를 초월한 음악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만약 이 공연을 눈앞에서 직접 볼 기회가 없다면 영상으로라도 꼭 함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두 사람의 열정과 진심 역시 생생하게 전달될 테니까요. 김다현과 빈예서는 관객과 시청자 모두에게 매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바로 그런 태도가 이들의 커리어를 계속해서 빛나게 하고 새롭고 놀라운 도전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음악적 순간은 결국 우리 모두의 인생에서 또 다른 기억으로 남을 것이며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무대와 여정에는 팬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지지가 큰 힘이 되어 왔습니다. 김다현과 빈예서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덕분이지요. 그들은 항상 무대를 준비하면서도 우리 노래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행복이 될 수 있다면 이라는 마음으로 임해왔고 그런 진심은 결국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이 두 사람이 선사할 무대와 노래, 그리고 독창적인 패션과 안무의 향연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도전은 분명 또 다른 감동으로 되돌아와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 다가올 그 특별한 하루, 두 사람이 어떻게 무대를 채색해 나갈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